오랜 시간 동안에 이루어내는 그런 목표를 그 추진하겠죠. 그래서 그런 기업이 공개 채용 과정으로 초급 직원을 뽑습니다. 이제 신병을 뽑는다거나 이 초급 장교를 뽑겠죠. 그런 다음에 어, 서로가 협력을 하고 또 서로 뭉치고 그다음에 또 전우회, 또 이걸 다 회사로 이제 나중에 바꾸면 돼요, 여러분들. 그런 어떤 협력 중심 문화를 가르칩니다. 서로 우린 도와야 된다. 우린 갈라지면 죽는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그러한 것을 어, 일 단계, 이 단계 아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여서 그 하나하나 개개인들이 이제 계급이 진급하는 거야. 우리 직장으로 치면 승진하는 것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협력 중심 문화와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여 조직이 원하는 인재로 길러내는 전략이다 그랬습니다. 상당히 탄탄하겠죠. 일단은 이런 건 탄탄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어떻다?